이 상황에서 걱정이 많이 될까? 왜 그러지 하는 의문이 약간 들었는데, 그 의문에 대한 답 중에 하나가 이런 사건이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과정에서 사야도 법문 중에 말씀하신 내용 중에 그러니까 공경스러운 마음으로 수행하라 이런 법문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 같은 게 공경스러운 마음으로 수행하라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는 내용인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드리고 싶은 질문은 한 두 가지 정도인데, 첫째는 음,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일이 없는 상태에서 수행하는 것과 좀 어려운 사건이나 좋지 않은 마음 상태에서 수행한다는 것이 이제 구분이 과연 될 수 있는 건가? 이 두 상태에서 수행한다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고 구분이 가능한 건가? 이런 의문이 들었고, 어, 두 번째로는 그 공경스러운 마음으로 수행하라는 그런 사야도 말씀을 좀 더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뭐 어떤 조건일 때 수행하기 쉬운가 그거는 약간 뭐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우리 같이 위빠사나 수행을 할 때, 예를 들면 육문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림 수행을 할 때는 좀 적당한 자극이 있을 때가 좀 쉬운 것 같아요. 물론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런 적당한 자극일 때, 너무 그냥 자극이 없어도 육문에서 일어나는 자극이 굉장히 섬세하기 때문에 약간 수행하는 게 뭘 봐야 되지? 뭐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죠. 그죠? 물론 이제 마음의 상태나 그에 따라 다를 수는 있어요. 마음의 힘에 따라. 음, 근데 또 자극이 너무 크면은 그에 대해서 반응하는 마음도 너무 강하니까. 예를 들면 너무 시끄러운 데가 있다. 내가 아직 마음의 힘이 좀 부족한데 너무 시끄러운 데가 있다. 그리고 마음이 아예 그걸 못 견뎌 해버리면서 완전히 그 못 견뎌하는 마음에 빠져버리게 되니까 그 반응하는 마음을 볼 수 없으니까 좀 힘든 거죠, 사실. 그죠? 조건에 따라 마음이 일어나는 게 달라요. 그죠? 음. 몸에도 그에 따라 영향을 받기도 하고요. 대상이 다른 거죠, 사실은. 어찌 보면. 그죠? 대상이 좀 섬세할 수도 있고, 약간 적당, 약간 힘이, 중간 정도의 힘의 대상들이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주 강한 대상이 일어날 수도 있을 수도 있죠. 그죠? 당연히 그에 따라 이제 수행하는 약간 환경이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뭐 이렇게 수행하는 원리는 같지만 당연히 다르죠. 그죠? 지금처럼 예를 들면 이제 내가 어떤 좋지 않은 일을 만났을 때, 좀 그런 게 좀 강한 걸 만났을 때, 사실 우리 마음의 힘이 이렇게 잘 드러나는 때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예, 부족한 측면이 이렇게 잘 드러나는 거죠, 사실은. 그죠?
예를 들면 뭐 조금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은 내가 잘 다뤘는데, 예를 들면 뭐 진심이 별로 아니라거나 하면 일어나더라도 그 진심, 일어나는 진심을 거부하는 마음을 쉽게 볼 수 있고, 이제 그 상황에 휘말리지 않았는데, 그래서 현실적인 대처도 이제 현명하게 이렇게 하게 되죠. 그죠? 그런데 이제 좀 더 그보다 어려운 상황, 어떻게 보면 나, 나한테 좀 나와 관련해서 그런 큰 문제, 이런 것이 생겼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거부하는 마음이 더 강하게 일어나겠죠. 그죠? 그리고 그 상황에 더 많이 휘말릴 거고, 그죠? 좀 다루기가 더 어렵죠, 사실. 그죠? 그 사람이 이야기했다시피 진짜 마음의 힘이 좋다면은 이제 그럴 때도, 그죠? 진심이 아니라거나 아니면 일어나더라도 약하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죠? 그건 당연히 이제 지혜 때문이에요. 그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죠? 그게 어리석음인 거예요. 좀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죠? 그런 일은 없어요. 그죠? 우리 세상을 주변을 봐봐요. 별별 일이 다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바른 것과 그거는 다른 이야기예요. 세속적으로 바르고 옳은 것, 뭐 이런 것과는 다른 이야기예요. 그죠? 이치적으로도 그게 선하다, 불선하다 하는 것과 다른 거예요. 그죠? 예를 들면 불선한 건 일어나면 안 되고 선한 것만 일어나야 된다. 그런 법은 없어요. 그런 이치는 없어요. 그죠? 일어날 조건이 되면 불선한 것도 일어나는 거예요. 야, 약한 것도 일어나고 강한 것도 일어나요. 그죠? 일어날 조건이 되면 선한 것도 일어나고 또 강한 것도 일어날 수도 있어요. 조건에 따라 일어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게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세상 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일어나는 것도 아니에요. 이치에 따라 일어나는 측면에서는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경험에 대한 지혜가 부족하니까 일어난 대상에 대해서도 그렇고 내 마음에서 경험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것도 대상이죠. 그죠? 또 사회적인 경험조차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렇게 돼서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니까 이제 그한테 휘둘리게 돼요. 그죠? 늘 우리가 이렇게 휘둘리면서 살게 돼요. 탐심과 진심으로. 마음이 늘 출렁이고 스트레스 받게 돼요. 그죠? 지혜가 부족하니까 탐심과 진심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사마디가 없, 없거나 약하게 되고 당연히 사티가 잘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그렇게 내가 이제 어 이렇게 뭐 의문을 가졌을 때 좀 조사하는 마음을 일으키면은 아무래도 그 마음이 약간은 그걸로부터 벗어나게 되고 조사하는 마음에 약간 지혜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수행을 조금 할 수 있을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왜냐하면 내가 의문을 일으킨 마음, 그거는 약간 지혜 쪽의 마음이에요. 그 지혜의 힘이 약간 생기니까 완전히 내가 그걸 대상을 보지 못했지만 완, 완전히 휘말리지도 않게 된 거죠. 그죠? 어느 정도 약간 그래도 볼 수 있는.
약간 힘에, 힘이 이제 완전히 압도당하지 않고 그래도 조금 볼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그죠? 내가 해야 될 건 그런 거예요. 그럴 때 내 수행하는 마음 쪽에 힘이 좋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다면 말이죠. 그죠? 당연히 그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죠? 이게 왜 일어나지? 이게 도대체 뭐지? 왜 마음이 이렇게 갑자기 힘들어지고 있지? 그게 불만족스럽게 그렇게 어떻게 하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단지 의문을 가지는 거예요. 그죠? 알고 싶은 마음으로. 그러면 그것이 지혜를 자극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 번뇌를 약간 대상화시키게 돼 있어요. 그죠? 음. 지혜의 힘이 좋아졌으니까 그것이 원인이 돼서 그런 결과가 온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죠? 내가 쭉 수행해가면 이제 그 비슷한 일이 다음에 오더라도 마음의 힘이 좋아졌다면 이제 그걸 좀 더 능숙하게 다루게 될 거예요. 쉽게. 번뇌가 먼저 일어나긴 하겠지만 좀 더 그전보다 빨리 받아들일 거예요. 인정하고. 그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 거예요. 쉽게. 그래서 번뇌도 좀 더 약하게 일어나거나 아니면 일어난 번뇌도 약해져요. 그리고 그걸 쉽게 지켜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점점 그렇게 하면서 그 상황을 다루는 힘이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지혜, 사티, 사마디가 하는 거예요. 특히 지혜가 아주 핵심적이에요. 그죠? 뭐 공경한 마음으로 해라. 저도 뭐 사야도께서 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라는 걸 들은 적은 없어요. 제가 그냥 이해하기로는 법에 대해서 공경한 마음을 가지라는 의미라고 생각이 돼요. 그죠? 공경이라는 말이 당연, 단어로 무슨 뜻이죠, 그게? 한국말로. 아마 사야도께서 미얀마 말로 한 걸 아마 이렇게 통역을 하신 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 그게 정확하게 통역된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 어쨌든 스님께서 통역하실 때 아마 비슷하게 그 뜻으로 의미를 담아서 통역하셨을 거예요. 그죠? 그 의미가 뭐죠? 단어적으로? 제가 뭐 존, 존중한다, 존경한다 하여튼 이게 좀 가치 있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뭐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죠? 공경한다는 게, 그죠? 약간 높이게 하고 존중한다, 존경한다 뭐 이런 의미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법을, 법의 가치를 알고 그 소중한 걸 알고, 그죠? 그런 마음으로 수행하라는 의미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죠? 법이 정말 소중한 거죠, 사실은. 그죠? 그걸 이제 우리가 얼마나 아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죠? 그런 법을 함부로 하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선한 마음의 가치 소중한 걸 안다면은 그런 걸 함부로 하지 않을 거예요. 그죠? 사티를 막 버리지 않을까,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죠? 지혜를 막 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런 걸 잘 지키고 보호하고, 그 다음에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겠죠. 그죠? 아마 그런 제가 볼 때는 법에 대한 공경, 그런 뜻이 같아요. 선법에 대한 공경, 뭐 그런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그죠?